좀 더 보는 관점을 달리하면 사실 농업 뒤에 후방의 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바이오 산업, 그리고 지금 핫한 여러 딥테크나 인공지능, 데이터와 관련한 모든 기술들도 농업에 융합돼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연결하고 융합하는 게 앞으로의 기업의 중요한 전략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 애그유니가 좀 잘 하고 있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애그유니 대표 권미진이고요. 농업을 정말 힙하고 누구나 하고 싶은 산업, 근사한 산업으로 만들고 싶은 한 스타트업의 대표이자 또 청년입니다. 다들 집에서 인삼이나 건강기능식품 하나쯤은 다 드시잖아요. 그런 약용작물들을 다단으로 기를 수 있는 재배 전체 설비가 있고, 그리고 이 설비를 어, 자동 운용, 그다음 모니터링하고 쉽게 컨트롤 관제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있고, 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에 대한 모든 데이터 기록들을 기록화하고 더 나아가서는 추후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까지 지원하는 어, 약용작물에 특화된 전방위의 전체 시스템을 공급하는 agtech 회사입니다. 저희가 현재 확장한 사업의 영역은 기술에 대한 제공뿐만 아니라 의료용 대마, 그리고 어, 천마, 엉겅퀴, 병풀, 다들 익숙하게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런 기능성 작물을 필요로 하는 다양한 바이오 기업에 저희는 직접 생산해서 또 그들에게 맞춤 공급을 해주는 작물에 대한 유통 서비스까지 현재는 확장을 한 상태이고요. 저희가 주력으로 다루고 있는 의료용 대마의 경우는 저희 기술을 기반으로 어려운 작물들을 고품질로 또 균일하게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전체 턴키 시스템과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생각해 본다면 올 이천이십삼 년의 엔진 같은 한 해였어요. 저희가 특구 사업자로 선정이 되고 미국 우수 종자 기업과의 독점권 계약을 하게 되었고, 현재 괌 해외 진출을 확정지어서 현재 해외 법인 설립 중에 있습니다. 그 작년 한 해의 시간들 덕분에 올해 이월에 저희가 이제 전략적 시드 투자를 유치를 했고, 팁스 선정과 더불어서 오월은 추가 브릿지 투자를 클로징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농업은 하나의 정말 깊은 관계성을 가지고 있는 생태계인데, 그 생태계를 볼 수 있었던 게 제가 재직을 하면서의 경험이었어요. 그러니까 글로벌 사업부에 있다 보니 국내뿐만 아니라 사실 더 넓은 세계에 더 많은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 사람을 살리는 문제, 또 내 라이프를 더 건강하게 만드는 문제, 그러니까 농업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굉장히 깊고도 넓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매력적인 시장에서 최전선에 있다 보니 아, 내가 한번 풀어봐야겠다라는 다짐을 하게 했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아빠가 농업 유통사업을 하셨기 때문에 또 보고 자라면서 느꼈던 저만의 view가 있었던 것 같아요. 보고 자랐던 것과 또 제가 나름대로 경험한 것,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해결하고 싶은 사회적 임팩트, 이 세 가지가 사실 다 제 창업의 동기인 것 같고요. 창업은 장려하지 않습니다.
창업은 절대 장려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워낙 많은 지원이 있다 보니까 나도 한 번쯤 창업해볼까라는 생각 되게 많이 하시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큰 고통이고 사실 나이나 성별로 인한 창업의 어려움은 없었고요. 오히려 이점이 많았던 것 같아요. 농업이라는 굉장히 전통적인 산업을 여성이 그리고 청년이 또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많은 이제 주목을 주셔서 저희한테는 기회라는 생각이 들고 그 기회를 대신 저희가 잘 풀어내야 되겠죠. 다른 방식, 다른 전략을 가지고 이 농업의 문제를 너희가 해결할 수 있느냐. 그래서 그 과정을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익히 알고 있으신 대마는 마약으로서의 대마도 있지만 저희가 다루는 대마는 바이오 신약 소재이고요. 줄기는 새로운 건축 자재로 활용이 되거나 종이로도 활용할 수 있고 이제 시드 같은 경우는 식품으로도 활용을 할 수 있고요. 특히 이제 미수정된 암꽃은 사실 사람을 살려내는 신약 소재입니다. 그래서 그런 농업에 주목되지 않았던 그런 고기능성을 알릴 수 있는 계기이기 때문에 의료용 대마는 저희 기업의 방향성을 증명해내는 데에도 굉장히 중요한 작물이라 선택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대마는 현재 대마라는 작물 하나로 시장 규모가 글로벌 기준 육십조 원 형성하고 있는 시장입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뭐 신약으로도 개발을 많이 한 상황이고 일반 식품으로나 아니면 다양한 제품까지 이미 개발이 완료되어서 일상생활에 녹여져 있습니다. 활용도가 굉장히 높죠. 한국에서는 물론 이제 규제가 합법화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인식을 새로 재고해야 되는 어려움이 물론 있지만 유용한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글로벌에서 먼저 입증을 하고 국내 시장은 선점하고자 하는 목표도 가지고 있어요. 농업은 앞으로 규모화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생산을 해서 당장 일반 소비자에게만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내 고객이 기업이 될 수도 있고 또 그 규모가 클수록 정부나 국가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더 보는 관점을 달리하면 사실 농업 뒤에 후방의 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바이오 산업, 그리고 지금 핫한 여러 딥테크나 인공지능, 데이터와 관련한 모든 기술들도 농업에 융합돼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연결하고 융합하는 게 앞으로의 기업의 중요한 전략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 애그유니가 좀 잘 하고 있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식을 바꾸는데 가장 심플하고 확실한 것은 첫 번째는 보여주는 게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지속 가능하기 위해서는 기업의 일방적인 노력으로는 되지 않는다. 그게 농업의 아주 특수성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농업인과 좀 상생할 수 있는 접점이 어느 부분인지 고민을 했고, 올해 저희가 에어돔하우스의 완공 구축이 예정되어져 있고 대규모 전문 생산시설 시스템을 구축한 뒤에 분양하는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통해서 약용작물의 시스템 생산의 좋은 사례를 만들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그유니는 고부가가치, 기능성 혹은 약초, 약용작물들의 생산을 정말 잘하실 수 있는 많은 농업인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 생산한 사람들의 수익이나 여러 가지 결과는 결국은 우리 눈 앞에 놓이는 그 식탁 혹은 어떤 샵에서의 제품으로 소비자에게 전달이 되잖아요. 어떤 한 주체가 농업의 모든 것을 할 수는 없기 때문이에요. 오히려 그 개개인마다 생산을 정말 잘하는 사람이라면 그들의 지적 재산을 또 다른 수익화를 해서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어, 지원을 해줄 수도 있는 것 같고요. 생산보다는 이 사람이 어, 제품 기획 능력이 뛰어나다라고 한다면 잘 기획해서 판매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역할을 또 잘 분담하고 그에 기반해서 농업인들을 잘 연결해 주시는 역할을 공공기관에서도 해주셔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농업이 왜 주목받고 차별화되어야 되는지 이유가 필요할까요? 다들 아시지 않나요? 저희 그 작가님 좀 더 bulk up 하시려면은 프로틴 드셔야 될 것 같고, 앞에 계신 대표님은 피부 조금 건조하신 것 같은데 이노뷰티 제품 챙겨 드셔야 될 것 같고요. 밥을 많이 드신 것 같아요. 제가 말한 모든 것들이 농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생활 곳곳에 녹여져 있는 이 농업이 중요한 이유를 설명하기에는 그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생산하시는 농업인들부터 기관들, 스타트업들, 예전부터 역사를 가지고 농업을 이끌어온 큰 기업들까지 농업에 대한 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영농한 씨이오란 토양이다. 내가 생각하는 많은 것들을 담아낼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다양한 쓰임으로 세상 밖에 나오는 그 연결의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